안녕하세요. 1분 말씀 기도의 백형진 목사입니다. 11월 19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10장 1절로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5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아멘. 지혜로운 사람들은 듣기를 속히하고 말하기를 더디하는 자들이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입니다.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를 이어받고자 할 때 백성들은 고역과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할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지혜로운 원로들의 말에는 귀를 닫고 자신의 뜻대로 말하는 어리석은 젊은 자들의 말을 들어 더 포악하게 백성들을 다스릴 것이라 선언합니다. 그 결과 백성들은 분노했고 분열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을 기억하고 인정하며 귀를 열어 듣기를 즐겨하며 말하기를 더디하는 은혜가 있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하기를 더디하고 듣기를 속히하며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